똑같은 십사 단지랑 삼 단지랑 개발이 됐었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사업성은 거의 비슷한 아파트가 될 수 있지만 중장기적으로 미래 가치의 가격 상승률을 본다고 하면.
이사님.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네,
네, 우리 그 시청자분께서 지금 두 군데를 이제 생각하고 계신 거잖아요. 그죠?
예.
재건축 보고 생각하시는 거죠, 무조건.
네, 재건축도 보고, 예, 호재도 보고, 투자로 같이 봤을 때,
음. 그러니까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게 재건축돼서 금액이 많이 오르는 데가 좋은 거잖아요.
네,
그래요. 그러면 제가 이제 뭐 말씀도 드릴 거고, 일단 중요한 거는 두 군데 다 어차피 재건축이 가능한 아파트 중에 하나입니다. 그죠?
예,
특히 요즘에 뭐 상계동 일대 같은 경우에는 재건축 호재가 상당히 많잖아요. 그죠? 뭐 강북의 목동이라고 그래가지고 최근에 어 상계동 일대 같은 경우에는 뭐 며칠 전이죠.
예,
그저께인가요? 육 단지 같은 경우에도 안전진단 통과를 했고, 그다음에 이 단지, 십 단지 같은 경우에도 안전진단을 어 넣기 위해서 지금 준비 중에 있고, 뭐 오 단지도 안전진단 통과했고, 그래서 아마 지금 상계동 주공아파트 일대가 아마 재건축에 대해서 이제 이슈가 좀 돼서 금액이 좀 많이 오르고 있는 상황이긴 할 거예요.
예,
그죠?
예,
근데 그거에 뭐 못지않게 창동 같은 경우에도 창동역에 지티엑스가 들어간다는 호재 하나 때문에라도 사실은 금액이 많이 좀 올라가고 있는데, 어 제가 봤을 때는 십사 단지하고요, 창동 삼 단지하고 투자 금액이 좀 틀리거든요.
예, 그쵸.
그죠?
<laughs> 네,
아마 창동역 앞에 있는 우리 삼 단지 같은 경우, 그죠?
예,
하고 그다음에 마들역 위쪽에 있는 우리 어 십사 단지 같은 경우에도, 그죠?
네,
그러니까 아마 거래가 자체가 지금 현재 어 문의 주신 게 약간 한 이십 평대인 것 같은데, 그죠?
네,
어, 뭐 십사 단지 같은 경우에 투자 금액이 정확하게는 제가 계산 안 해봤지만 현재 뭐 매매가가 한 오, 육억 정도 되고 전세가가 뭐 한 이, 삼억 정도 되기 때문에 뭐 한 이억에서 삼억 정도 투자해야 되는 금액이고요. 그죠?
예.
그다음에 창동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매매가가 거의 한 칠억대 되지 않나요, 이거? 이십 평대가?
그쵸. 너무 비싸가지고, 네, 네,
그죠? 칠억대. 그다음에 전세 금액이, 금액은 비슷한 것 같아요. 한 이, 삼억대 정도. 그래서 얘는 한 삼억에서 사억대 정도 투자하셔야 되는 금액인데, 음, 약간 금액이 차이는 좀 있어요.
음, 음, 네.
그 금액적인 거에 대해서는 전혀 거부감은 없으신 거죠?
어, 조금 돈이 묶이니까 아무래도 재건축은 투자를 장기적으로 가져가야 돼서, 예, 그래서, 음, 네?
네. 네. 좀 적게 들어가는 게 좋으신 거예요? 적게, 저 금액이 적게 들어가시는 게 좋으신 거냐고.
아, 글쎄, 그게, 예, 저도, 예, 그러면 투자 금액이 적게 들어가면 좋긴 한데, 예,
네. 그 나중에 더 많이 오르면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그쵸.
그렇긴 한데 나중에 삼 단지가 어, 지분이 입지는 좋은데 지분이 작으니까 추가 분담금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 나중에.
나중에 더 많이 오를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우리, 예, 우리, 어, 저는 사실 아까 전에 말씀해 주신 깜짝 놀란 게 뭐냐면요.
예,
요즘 시청자분들의 수준이 상당히 많이 높아졌다. 재건축하는데 아파트 지분까지도 생각하실 정도면 상당히 높아진 건데, 이거 전체적인 우리가 재, 어, 재건축을 하기 위해서는 그 아파트 전체적인 어, 평균 대지 지분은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왜냐면 평형대가 한 열일 평, 열 평대, 열일곱 평서부터 삼십 평대까지 나눠져 있기 때문에 이 평균적인 대지 지분은 상당히 중요한데, 이 두 군데 모두 다 어, 평균적인 어, 대지 지분은 두 개 다 한 열세 평 정도가 돼요.
네,
그래서 사업성은 비슷하게 나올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사업성은 비슷하게 나오는데 사업의 수익 자체는 제가 봤을 때는 삼 단지가 훨씬 높다. 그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아파트를 지금 가지고 계시면 한 십 년 정도 보유하셔야 되잖아요.
예,
그죠?
네,
그러면 이 아파트가 십 년 후에 도대체 누가 사줄 거냐 이거지, 이거를. 그죠?
음, 네,
그때 당시에 사줄 수 있는 사람들의 나이대가 제가 봤을 땐 지금 한 이십 대, 삼십 대 있는 사람이 주축을 이룰 것 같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이 아파트를 이제 구매하는 데 있어서 가장 많이 생각하는 게 뭐냐면, 첫 번째가 일자리예요, 일자리.
음,
일자리. 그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
음,
교통. 세 번째가 주변 환경. 네 번째가 교육 환경이거든요.
네,
보시게 되면 창동역에서 노원역 같은 경우에 개발되는 거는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그죠?
네,
이 창동역에서 노원역까지 개발되는 데가 보게 되면 뭐 기본적으로 지티엑스 C라인이 들어오게 되면서 복합 환승센터 들어가죠. 그 다음에 복합 물류센터 들어가죠. 거기에 바이오 알앤디 해가지고 이 일대가 업무타운이 되면서 약 한 팔만 명 정도 이상 되는 우리 일자리가 생기게 되면서 많은 친구들이 들어와서 일을 하게 될 거거든요.
네,
그런다고 하면 제가 말씀드린 일자리가 가까, 가장 가까운 데가 저는 창동역 좀 더 가깝다. 그리고 마들역보다는 좀 가깝잖아요. 그죠? 그리고 우리 지티엑스 라인 말씀드리는데 이제 교통에 대한 거 말씀드리게 되면 우리 창동역에서 지티엑스를 탁 타고 강남을 가면 한 십 분이면 가요.
음,
십 분.
음,
그렇다고 우리가 십사 단지가 못 가는 건 아니에요. 우리 마들역에서 칠 호선 지하철을 타고 강남까지 가게 되면 한 사십 분 정도면 갈 수 있어요. 하지만 벌써 여기에 어, 강남까지 우리가 다닐 수 있는 시간대가 벌써 한 삼십 분 정도 차이가 나잖아요. 그러면 앞으로 우리가 십 년, 십오 년 후에 어, 지금은 뭐 시청자분이나 제 나이대에 있는 뭐 사십 대, 오십 대 있는 사람들이 부동산의 주축이 될 수 있지만 앞으로 어, 우리 젊은 친구들은 무조건 이거예요.
음, 음,
그럴 때 미래의 가치로 봤었을 때 주변에 일자리가 생기는 창동역 일대에 제가 봤었을 때는 똑같은 십사 단지랑 삼 단지랑 개발이 됐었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사업성은 거의 비슷한 아파트가 될 수 있지만 중장기적으로 미래 가치의 가격 상승률을 본다고 하면 저는 창동역 일대에 있는 주공 삼 단지로 말씀드리면서 꼭 아셔야 돼요. 제가 말씀드린 거 이거.
예, 예.
그거 하셔가지고 지금 금액이 계속 올라가고 있으니까요.
근데, 어, 예, 매수를 그래서 언제 해야 되나 해서요.
네. 매수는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개발 들어가는 거는요. 빨리 하셔도 상관없어요.
예,
우리가 주식 같은 경우에도 어쩔 때 올랐다가 내렸다가 하잖아요. 그죠?
예,
항상 우리가 밑바닥에서 살 수는 없잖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지금 사도 충분히 사업성, 나중에 미래가치 금액 올릴 수 있는 상황은 충분히 이루어지는 곳이 이런 창동주공 같은 데니까요.
예,
빠른 시간 내에 매수하셔도 크게 상관없으실 것 같아요. 제가 이걸로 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